우와, 바닥이 깔렸습니다.
이렇게 빼놓고 내 데스크를 일로 옮겨가지고
예쁘긴 엄청 예쁘네요. 드디어 집을 구했습니다. 이제 오늘은 토요일 저녁이고 저희는 입주가 다음 주 금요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얘기가 좀 잘 돼서 현재 tenant한테, 이제 previous tenant가 됐네요. 걔한테 다음 주 월요일에 키를 받기로 했고, 그리고 flooring 작업은 화요일 날 진행이 되기로 돼서 아마 예상으로는 목요일 저녁, 금요일에 이렇게 이틀에 걸쳐서 짐을 옮기고 주말 내내 작업을 좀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필수적으로 사야 될 것 가구들은 매트리스, 침대 프레임, 소파는 전 세입자한테 금요일 날 전달받기로 해서 좀 다행히 싼 가격으로 받을 수 있게 됐고요. 그리고 또 뭐 있지? 옷장? 이런 거랑 자잘한 책상이나 가구들 이런 것들은 거의 다 이케아에서 주문을 해서 DIY로 조립을 하게 될 것 같네요. 그래도 일주일 뒤면 진짜 집이 생겼으면 좋겠네요. 이 책상에다가 저 의자 말고, 요 의자 말고 우리가 샀던 그 의자가 좀 더 낫겠지?
응. 그럼?
응. 이 의자가 잘 어울릴 것 같아.
이거 빼놓고 내 데스크를 일로 옮겨가지고 구석에 처박고.
제가 캐드로 다 그렸어요. 방 구조를. 그래서 지금 소파가 여기 들어갈 것 같고, 방금 본 테이블이랑 의자 4개까지 해서 여기 들어갈 것 같고, 방이 이렇게 2개가 있는데 그 두 방 중에 원래 큰 방을 침대방으로 쓰려고 했는데 안 될 것 같아서 여기다가 침대만 넣는 방을 하나 쓰고 여기다가 옷장이랑 작업방 이렇게 같이 넣을 것 같아요.
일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이사갈 집, 짐 사는 거 이런 걸 먼저 하고 있네요. 저희가 급하게 좀 일정이 진행되다 보니까 금요일 정도까지는 다 오게, 이제 오늘 일요일이니까 5일 정도 안에는 다 오게 주문을 다 해야 되는데, 이제 이케아에서 사야 될 항목들이 엄청 많았는데 걔네들이 항목이 많다 보니까 어떤 것들은 재고가 있고 없고 이래서 한 번에 다 주문을 하면은 도착하는 일정이 막 2, 3주 뒤 이렇게 잡히더라고요. 재밌는 게 실시간으로 재고 상황이 좀 달라져서 계속해서 째려보고 있어야 돼요. 저는 이제 자잘한 것들, 이불이나 커버, 베개 이런 것들을 다 주문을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스크림이 진짜 맛있어요. 잠깐 쉬는 타임인데 제가 요즘 아이스크림 원래 엄청 좋아하는데 요즘 이 아이스크림에 엄청 빠져가지고 맛이 진짜 깔끔하고 진하고 막 물리지 않는 맛이에요.
여기는 정말 용량이 작아요. Load capacity가 9kg밖에 안 되거든요. 왜 이러지? 좀 큰 거라 하면 11kg 정도 하긴 하는데 왜 이렇게 용량이 작은 거지? 여기도 보면 지멘스 이런 거는 2200유로 정도 하고 밀레는 3500까지도 하네요. 삼성 거는 1200. 많이 가성비네? 최근에 눈이 많이 왔었는데 따로 제설 작업을 안 하다 보니까 이게 잘 안 녹더라고요. 이게 독일이나 네덜란드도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화학적 제설 작업이 금지가 돼 있어서 염화칼슘을 뿌리는 게 불법이래요. 그래서 얘네들은 그냥 녹게 냅둬야 됩니다. 드디어 집을 구하고 오늘 키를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좀 마음은 편한데 주말 내내 계속 막 가구 찾고 flooring company랑 연락하고 난리를 쳤더니 정신이 없었어요. 아이고, 바닥이 너무 미끄러워. 그리고 가서 이제 가구들 살 때 있어서 좀 치수 재야 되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것 좀 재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집 근처 쇼핑몰 같은 곳인데 제노스, 악시온, 탱거, 윰보까지 다 있어요, 지금. 아주 좋다. 저희의 새로운 집입니다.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 조명이 없어요. 이건 달아야겠네요. 그리고 왼쪽으로 가면 이렇게 뭐지 이게? 유틸리티 룸? 그냥 스토리지 같은 곳이 있어서 여기다가 세탁기 설치하면 되고 그냥 뭐 자잘한 것들 좀 보관할 수 있는 작은 공간이 있어요. 이제 플로어 지금 주문을 다 해놔서 자재는 이미 도착해 있는 상태이고 아마 내일 중에 작업을 할 거라고 하네요. 바로 옆에는 이제 이렇게 샤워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옆을 보면은 작은 방이 하나 더 있는데 저희는 여기를 bedroom으로 쓰고 저 방은, 큰 방은 작업 공간으로 쓰려고요. 이제 부엌.
다 청소를 해놓고 갔고요. 조명을 또 달아주고 갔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소파를 둘 거고 여기다가는 커다란 책상을 둬서 약간 카페 테이블 겸 식탁 겸으로 쓰려고 해요. 신기하게 집마다 개인 storage가 있어요. 저희 방의 storage는 10kg 열면 되고, 오, 요 정도 공간이 있네요. 우와, 신기하다. 근데 여기다 뭘 보관하는 거지? 캐리어 이런 거 보관하는 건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건물 지하 1층에 있는 자전거 주차장입니다. 자전거가 몇 개야 이게? 어마무시하게 큰 이민 가방. 그리고 엄청 무거워요. 지금 옷을 죄다 압축팩에 넣었더니 그 와중에 예쁘긴 하다. 지금 이 무거운 이민 가방을 들고 이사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미리 이제 가서 바닥 다 깔았다고 해서 그거 체크하는 김에 집에 있는 짐들 하나라도 가져가면 좋지 않을까 해서 이민 가방을 꽉꽉 채워왔는데 거의 지금 한 40kg 넘는 것 같아요. 트램 한번 갈아타야 돼서 기다리고 있는데 이거 트램 갈아타서 내려서 또 한 10분 걸어가야 되거든요. 우와, 바닥이 깔렸습니다. 얼마나 모래를 신고 다녔길래 지금 바닥이 이렇게 더럽냐. 아무튼 그래도 바닥이 잘 깔렸네요. 하루만에 이렇게 깔아주네, 신기하게. 이거는 그냥 여분으로 주고 간 건가? 이렇게 버려놓고 갔네. 지금 이거 어떡해요? 지금 모래 보여요? 화장실 불이 안 켜지는데 전등이 없어서. 이거 어떻게 버려야 되냐? 그리고 지금 재활용품 박스를 어제 사가지고 아마존에서 어제 도착을 해서 여기 flooring 한 업체에서 받아준 것 같은데 보이시나요? 깨진 잔해들. 이것도 반품했다가 다시 받아야겠는데요. 손잡이 지금도 여기도 지금 안 닦였는데 손잡이 이런데 약간 fine한 가루들이 엄청 많아서 이거를 다 닦느라고 진짜 고생했어요. 닦으면 이렇다니까! 이쪽 창문은 이렇게 디귿자로 skirting board를 다 대줬잖아요. 이게 뭐야? 왜 중간에 안 했어? 지금 마감 봐요, 이거. 여기 먼지 들어가고 이러면 난리예요.
적은 돈을 주진 않았어요. 사실 진짜 오, 이만큼이나 줘야 돼? 싶을 만큼 빨리 줬는데 만족스러웠던 거는 정말 빨리 해줬어요. 최종 금요일에 하겠다고 컨펌을 내렸더니 토요일에 이미 자재 발송이 나가서 월요일에 자재가 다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화요일에 작업을 다 끝낸 거예요. 오늘 수요일이거든요. 바닥은 괜찮은 것 같은데 마감이 좀 많이 아쉽다. 이 정도? 오늘 또 이 많은 짐들을 들고 왔는데 날씨가 안 좋아서 또 오늘은 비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 맞으면서 저 무거운 걸 다 들고 왔어요. 이거 어제 여기 안 돼 있었는데 여기 다 방금 해주고 가셨어요. 오늘 해야 할 것들은 화장실 조명 달기, 그리고 바닥 청소 쫙 해서 신발 신고 걸어 다닐 수 있게끔 해야 되고요. 그리고 택배를 여기서 받을 때는 한국처럼 문 앞에 두고 가지 않기 때문에 택배를 직접 다 집에 있을 때만 수령할 수 있어요. 만약 집에 없으면은 픽업 포인트라는 데로 가게 되는데 거기서 직접 가져올 수는 있거든요. 근데 특히 이제 무거운 택배들은 집에 없어버리면 그걸 가져오는 게 또 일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마침 오늘 제가 딱 집에 있는데 매트리스가 온다고 해서 그건 안 받으면 큰일 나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한 1시간쯤 뒤에 매트리스 온다고 하니까 그 전에 조명을 한번 달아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 조명을 사왔거든요. 아까 뜯어보면서 직원이랑 막 얘기하면서 이것저것 필요한 것들을 샀는데 여러 색의 전선들, 나사. 제가 이거 M4 정도 필요할 것 같은데 이러니까 어? 너 뭐야? 이래서 나 공대생이야 이러면서 저 mechanical engineer랑 얘기했지만 여기서 선을 빼서 여기로 나가게 한 다음에 저 위에 플러그를 꽂아야 되는 그런 방식이더라고요. 엄청 어려울 것 같진 않은데 피복 벗길 재료가 지금 가위밖에 없어가지고 먼저는 피복을 먼저 벗기고 그리고 얘가 그라운드잖아요. 이렇게 전선 우선 연결을 했고요. 여기 홀로 빼주겠습니다. 아니, 아까 직원이 저보고 내가 저 이거 무섭다 이러니까 너 왜 무섭냐? 너 하드웨어 엔지니어잖냐? Electrical engineer가 아니잖아? 사실 그렇지 않아요? 나는 그냥 나사를 조립하고 뭐 이 정도만 할 줄 아는 거지. 내가 막 엄청난 능력이 있어가지고 막 전기를 잘 다루고 이건 아니잖아요. 첫 번째 조명을 한번 달러 가볼게요. 오! 달았어! 와, 내가 내 손으로 조명을 설치하다니.
드디어 청소기를 개봉할 시간입니다. 제가 세일할 때 해가지고 호텔로 청소기를 배달을 해놨었는데 그거를 가져왔어요. 오늘 청소하려고. 여기서 청소기 살 때는 대부분 독일 제품들이 많은 것 같긴 한데 저희는 그래도 한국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삼성 청소기를 샀습니다. 아니, 한국 제품이면서 한국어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언어를 설정할 수 있는데 중국어까지는 있어요. 근데 일본어도 없고 한국어도 없습니다.
예쁘긴 엄청 예쁘네요. 날씨 좋으면 view가 이래요. 그래도 집이 생긴다니 뭔가 좋다.